이, 사, 이 지록위마의 사자성어가 나온 부분이, 어? 중국 한나라 때, 한나라 시절 때 삼촌에 의해서 국정이 힘들 때 열 살도 채 안 된 황제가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서로 간에 그 황제 뭐 들겠다고 뭐하고 뭐하고 뭐 아부 떨고 간신배들 수두룩하고 많이 있지 않습니까? 황제가 열 살도 안 됐는데. 일본 그 자금성 어마어마하잖아요. 응? 그런데 거기 실세가 누구라고 그래, 말씀드렸죠? 그 어린 황제의 실질적인 권력자는, 그 권력을 횡포하고 남용하는 자는 그 삼촌이었습니다. 삼촌. 그 어린 황제는 그 삼촌의 말을 듣고 모든 정사를 피고, 아, 삼촌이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어린데 열세 살이도 모르는 게 어떻게 알아? 그때 그 후원에 그 중국 그, 그 황제들 그, 그 자금성 안에는 그 별도로 동물원도 있었나 봐요. 막 사슴도 풀어놓고 막 이, 이랬다나 봐요. 그런데 황제가 딱 있을 때 아침 그 산책 때 그 삼촌이 등장을 하죠. 많은 신하들도 같이 등장을 하죠. 그러면서 이 어린 조카, 이 어린 황제를 자기 손바닥에 놓고, 아, 손바닥이 뭐야 그냥, 그죠? 자기 양손에 놓고 그냥 저글링을 하듯이 갖고 노는 거죠. 자기는 이제 아이 더 이상 아우 나 이거 만, 만족 못해. 아, 이 어린 놈의 조카 놈의 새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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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열 살도 안 되는데 이거 죽을려면 아직 멀었고, 실제로 지금 내가 이, 어, 여기를 다 다스리고 있는데 내 말이 저긴데, 아유 나 저기 나도 황제, 황제나 해야겠다. 이래가지고 먼저 모사를 꾸밉니다. 어떤 모사? 아침에 딱 폰에 가서, 아, 황제 폐하 나오셨습니까? 그러니까 어린 황제는 황제 이전에 삼촌이잖아. 조카잖아. 그렇죠? 아유, 내 무슨 대신 아, 삼촌 오셨어요. 아유, 저기 사슴이, 아, 사슴이 저기 예쁘게 뛰어노네요. 잘 뛰어노네요. 뭐, 뭐, 뭐 이렇게 얘기했겠죠? 그랬더니 그 삼촌이란 그 인간이, 그 간신이 그 어린 황제 조카한테 했던 말. 아이고, 황제 폐하, 어저께 침소를 제대로 안 드셨습니까? 몸이 허하십니까? 어찌 말을 보고 사슴이라 하십니까? 아니, 열 살도 안 됐다고 하지만은 구별할 거 다 구별하잖아요. 여잔지 남잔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나쁜 사람인지 아닌 사람인지, 사슴인지 말인지, 당나귀인지 호랑인지 강아지인지 똥개인지 구별하잖아요. 그 정도 아니면. 근데 이 순간이 어린 황제가 순간 정신적인 혼란이 오는 겁니다. 아니, 저거 분명히 어저께도 봤던 사슴인데, 아니, 이 삼촌이 지금 나보고 저거는 말이라 그러네? 말이라 그러네? 지금 내가 본 게 말이 아니, 사, 사슴인데 말인가 말인가 말인가?
이래서 지록임합니다. 그러면서 덧붙이죠. 그 간신배들. 많은 그 대신들이, 간신배들이, 아이고 황제폐하 맞습니다. 저기 삼촌 그 대신의 그 말씀이 맞습니다. 저건 사슴이 아니라 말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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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이 어린 황제는 그 혼란스러운 정신분열증에 비슷하게 가면서 결국은 이 삼촌이란 인간이 그 어린 조카의 황권을 탈취를 하고 다스립니다. 우리가 비슷한 얘기 우리나라 역사도 있잖아요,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저 영월에 있는 태종, 태세, 문단, 문단, 문종 다음의 아들인 단종, 그러죠? 명이 짧은 우리 단종. 세조에 의해서, 삼촌의 작은 아버지에 의해서 정권을 탄찰당하고 열세 살의 어린 나이에 이 세상을 승하하신 우리 단종도 있잖아요. 그겁니다, 여러분. 여러 사람이 한 사람의 진실을 호도하고 왜곡하게 되면은, 아, 내가 보는 게 이, 이게 아닌가? 라는 부분에 착각에 빠질 수 있다라는 거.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우리를, 우리 현명하신 창국티비 시청자, 구독자님들, 그분만큼은 저를 필두로 해서 항상 스스로의 마음을 다잡고 다잡고 진실을, 진실을 보는 혜안을 가지시자고요. 네, 오늘 제가 이걸 말씀드리기 전에, 아, 우리 그 더불어민주당의 그 친윤 세력 하기 전에 좀 서두가 약간 길었지만은, 아니 그래도 뭐 옛날 얘기니까 약간은 뭐 재밌으셨죠? 괜찮잖아. 역사적인 우리 팩트. 중국과 우리나라의 아우 그냥 그 짧은 순간에 어? 그 역사적인 그 지록위마의 사자성어를 딱 빗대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아주 뭐 대단한 뭐 예, 뭐 예전부터 그랬지만은 예전부터 그랬지만은 뭐 대단한 그렇잖아요. 대단한 뭐 좀 또 일을 또 벌이셨어요. 아, 저도 또 잠깐 또 사라질게요, 여러분. 아, 야, 그만 좀 보여주라, 그만 좀 보여주라 하겠지만은 어쩔 수 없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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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딱으로 또 워딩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자, 보세요, 여러분. 참 기가 차잖아요, 많이. 응? 응? 개딸 수박놈들 박멸 문자에 문자를 보냈잖아. 이 개딸 중에 한 분이 권리당원이 니네 수박놈들 박멸하겠다. 그죠? 이 문자에 이, 이 이원욱이란 이 잘난 국회의원이 이재명 이래도 단절 생각 없나? 이거 어딘 그대로예요. 이재명을 많이 참모를 했잖아요. 이재명 같은 나이라고 해가지고 동갑이라고 맘먹잖아. 이런 어찌나 예의가 바른지. 이원욱 의원님 예의 밝으셔요. 그래, 너하고 동갑이시라고, 당신하고 동갑이시고 당신하고 친구로 지내고 뭐 도와줬고 해가지고 지금도 친구입니까? 이재명 이래도 단절 생각이 없니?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한 민주당 강성 지지층 문자로, 아니 더 이상 우리가 왜 한 민주당의 어? 강성 지지층이라고 강성 강성이라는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우리 개혁의 딸들, 개혁의 아들들, 우리가 이렇게 계속 이런 하찮은 친윤 세력한테 또 이렇게 또 돼야 됩니까? 그렇죠? 수박 의원 한 명이 끼치는 피해 열에서 백석을 망치는 것과 같다. 아니, 말 맞는 말 아니에요, 여러분? 아, 니들 수박 한 명이 니들이 당에 끼치는 피해가 내년 총선에 있어가지고 열 명 백석, 한 열 석에서 최소 열 석에서 백 석을 못 받으면 망치는 꼴을 되는 거야. 저, 저 반대편에 집권 여당 쪽에 국민의 힘 쪽에 표를 주는, 응? 그런 걸 초래해, 니네 수박들. 이렇게 문자를 보낸 거죠. 그렇죠? 아니, 그래도 참 그, 그, 그 문자 쓰면 전체 문자를 이렇게 공개를 하던가. 거기 아주 자극적이게. 그렇잖아요. 아까 봤잖아. 수박놈들 박멸. 수박놈들 박멸. 요거 하나만 딱 가지고, 그 이음절밖에 안 되는 요거만 딱 가지고. 참 대단한 성품의 이원욱 의원이신 것 같아요. 판단은, 아, 저 진짜 여기까지, 그, 아우, 저 진짜 여러분 소위, 소위 얘기하는 그, 그, 뭐, 뭐, 요, 아이고, 누구보다 잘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저, 진짜로, 어? 구경마 두음 법칙에 입각해서 된소리 발언해가지고, 어? 우리나라 그, 그, 그 발음들 있잖아요. 어? 저 호남 발음, 저기, 저, 저기 경상권의 그, 그, 그 된소리 발음하고 있잖아요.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정론에 품격 있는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하고 싶으면 굴뚝이지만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도대체 왜 그럴까요? 보도하는 게, 말하는 게 형평에 어긋나면 안 되죠. 물론 이 사회 현실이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면서 형평과 형평이, 형평의 합당함이 합리적임이 부당함, 불편함으로 그렇게 만연된 현실이라는 걸 알아요. 알지만 그래도 민주주의를, 진보를 지향한다는 더불어민주당의 현재는 그 민주당의 국회의원으로 있잖아요. 내가 딴 사람들한테 뭐 친윤 세력, 수박 세력을 듣던 뭐하던 간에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당신들이 생각하는 그 부분이 이원욱 의원님, 고매하신 이원욱 의원님, 당신은 정당인의 정당 생활을 못하신 분이에요. 당신이 갖고 있는 생각은 저 국민의 힘의 정당, 정강 정체가 맞습니다. 글로 가세요. 자중지란 내분 일으키지 마시고요. 왜 정치를 그렇게 하십니까? 왜 정당인의 기본 원칙을, 원리를 모르십니까? 정당은 권력을 창출하기 위한 정치 집단이에요. 그 집단의, 그, 그 정당의 정강과 색깔과 이념하고 맞지 않으면 가는 거예요. 그 본인의 이념하고 본인의 생각에 맞는 그 정당을 찾아가시는 거예요. 거기 남아가지고, 여기 남으셔가지고, 응? 자중지란 내분 일으키지 마시고요. 응? 민주주의 책 좀 한번 보세요. 정당이란 무엇인가? 정강 정책이 무엇인가? 당론이 무엇인가를 좀 보고 그런 다음에 정치 다시 하세요. 왜요? 내년 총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응? 어떻게든 지금까지 유정현이 국회의원 또 뽑아줄 줄 알고요? 다른 당으로 가게 되면은 어, 그나마도 못하니까 그나마 여기에서 내분 일으켜서 자중자란 일으켜서 내년 어떻게 하든 친구라고 생각하시는 이재명 대표님, 어 이래서 야, 막 나 이렇게 힘드니까 이렇게 이렇게 막 개딸들이 막 이모냥 막 이런 문자를 쳐 보내니까 너 빨리 빨리 이거 정리하고 어 얘들하고 빨리 빨리 단절해가지고 나 공천 계속 유지시켜줘. 내년에 나 나 나 지금 있는데 계속 보내줘. 국민들은 알잖아요. 우리 현명하신 창국티비 우리 시청자 구독자님들, 민주시민들, 절대 다수의 국민들이 그 생각을, 고매하신 이원욱 의원이 갖고 계신 그 생각을, 그 노림수를 알잖아요.
당신의 눈을 손바닥으로 저 해를 가리면서 해를 가렸습니까? 해를 가렸다라고 언제까지 얘기할 겁니까? 배우셨잖아요. 정치 잘 하, 하, 하셔, 하고 오셨잖아요. 앞으로 정치 또 하실 거잖아요. 민주당의, 민주당의 당원들, 민주시민들, 많은 국민들의 그 진실되고 바른 마음, 민주주의의 주인으로서의 그 바른 마음, 정당함, 합당함, 합리성을 그렇게 매도하고 짓밟지 마세요. 준엄하게 경고드립니다. 역시나 판단은 우리 현명하고 현명한 우리 창국티비 시사정론쇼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의 몫입니다. <laughs> 아니, 물론, 아니, 무슨, 가운데 제가 무슨, 어, 일 인 토크쇼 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분명히 저기 판단을 맡긴다고 했는데 이미 그 전에 판단을 제가 한 것 같아요. 아닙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아니, 저는 뭐 개인적인 생각 못 가져요. 그건 또 우리 현명하신 우리 창국티비, 우리 가족분들, 애독자님들, 시청자님들이 그건 또 판단하실 거예요. 뭐 제가 한 얘기 이렇게 해가지고 또 더, 저보다 더 현명하게 판단을 하시니까. 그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오늘 저기 시작을, 일부의 시작을 또 뭐 저기 현재 그 지 세븐 참관국으로서의 그 이박 삼 일 일정의 일부, 또 내일 방송에서는 또 이제 이 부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일 부를 했고, 그 다음에 진짜, 진짜 이, 이거는, 아우, 제가 진짜 강조하는 부분, 진짜 그죠? 칠월 달 안에 그 방류를 하는 일본, 후쿠시마, 방사능, 폐수, 방사능으로 오염된 그 오염된 세슘과 삼중수가 아우 농축돼 있는 그 어마어마한 그 폐수 방류에 대한 그 부분, 그 다음에 현 정부의 자리에 있는 공무원들의 그 워딩, 생각, 요 부분을 쭉 말씀을 좀 드렸어요. 뭐 다소간에 제가 하도 자료를 이렇게 많이 찾고 또 이렇게 검증을 하고 또 그 자료를 또 똑같은 그 자료를 그 내용을 가지고 저도 체크를 한다 그랬잖아요. 우리 창국티비 시사정론쇼는 cross check, third, fourth check, check, check 해가지고 지, 진실된 참 바른 그 판단과 그 결론을, 생각을, 평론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료를 찾는데 약간의 그 운영상에, 그죠? 운영상에 약간의 좀, 어, 좀 이게 좀 이게, 어, 스무스하게 안 넘어갔던 그런, 그런 부분, 부분 분들은 좀 애교로, 애교로 봐주세요. 애교로. 아, 제가 또 뭐, 저하고 저 스태프들이 뭐, 저 방송국하고 뭐 기자나 뭐 언론인 출신들이 아니기 때문에, 방송요 관계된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또 우리 저기 구독자님들이 더 잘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런 것 좀, 그런 실수는 조금, 조금 애교로 이쁘게, 이쁘게 봐주시라, 봐주시라고 믿고요. 확신을 합니다. 네. 그리고, 아니, 감사합니다. 윤혜성님. 아이, 우리 윤혜성님, 새로운 분이시네요. 윤혜성님. 네, 반갑습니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자주자주 앞으로 쭉 저희 방송에 방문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성원에 보답하는 그런 창국티비 시사정론쇼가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윤혜성님. 네, 이정식님 알아요. 생선 먹어도 안, 아예 안 죽는다 그랬잖아요. 제가 아까 절충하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네, 이정식, 아예 안 죽어요. 우리 집 먹어도 돼. 그거 안 먹는다고 어떻게 해. 그리고 여러분 있잖아요. 지금 그 일부에서는 뭐 소금, 소금도 사재기를 하거든요. 지금 바닷분의 해산물, 수산물뿐만 아니라 방류를 시작을 하잖아요. 제가 맨날 강조를 하잖아. 방류를 하게 되면은 저기 쌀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전 한반도에 생산되는 그 저기 육지에 있는 쌀부터 모든 농, 농, 농산물, 축산물 다 오염이 되는 거예요. 그걸 좀 아시, 아시자고요. 음? 하고, 네, 음, 우리 아까 그 박혜선님 진짜 반갑다고 말씀드렸고요. 우리 정신님 아까 그 제가 자금 부탁드린 거 아시죠? 우리 지혜님 자영업 하시느라고 바쁘시지만 오실 때 한번 한번 의향을 물어서 되도록이면 소, 우리 지혜님하고 손 붙잡고 실시간 생방송으로 날것으로 만나 뵙기를 바란다고. 네, 그렇게 하시고요. 우리 제타 선생님 뭐 저기 어, 오늘 고생들 많으셨고 고생하셨고, 문경지 의원님 아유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고 했지만 진짜 감사드리고요. 아 진짜 문경지 의원님 어저께 그 제 그 어, 오늘자 예비 영상에 그 썸네일에 그 단문에 제가 댓글도 해드렸지만 진짜 제가 너무나 감동을 받았고, 아 이게 살아가는 거구나. 나의 삶의 의미, 나의 행복은 우리 창국티비 시사동영쇼 우리 구독자님들, 가족분들, 그리고 잊지 않고 찾아주시는 우리 문경지교님, 초코랑님, 이정식님, 지혜님, 제타돈스님, 라기해마님, 그 외 많은 분들 낮에 저희 방송 시간대하고 안 맞아서 나중에 녹화 방송, 재방송 이렇게 보실 마, 그 많은 시청자분들을 생각할 때 아, 힘이 나고 창국티비 저는 그 속에서 행복을 또 찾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정으로 여러분들 경외합니다. 그리고 우리 라기에버님 고생하셨고요. 우리 초코랑님. 아, 달려놓고 국짐당으로 오라. 네, 초코랑님 맞아요. 제가 아까 내 이, 요, 요, 욕까지 온데 욕 못한다 그랬잖아. 그죠? 어떻게 죄송한데 오늘 방송에 끝부분을 그 친윤 세력, 그죠? 그 이원욱이 참 인품이 고매한 우리 이원욱 의원을 얘기를 해서 죄송스럽지만은, 그렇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정강과 정, 정당의 민주주의의 그, 그 책을 좀 보고 읽으라고, 의미를 알고서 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국짐장으로 가라 그러면 갈 그 성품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 친윤 세력들은. 보내야죠. 보내야죠. 내년 그 총선 전에, 총선 때 보내면 되죠, 뭐. 현명한 우리 판단으로. 그렇죠? 예. 아, 국진모 가라. 네, 맞아요. 라기에바 너무 재밌어요. 제가 여러분 그랬잖아요. 우리 저기 시청자님들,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이정식님, 그 다음에 우리, 우리 문경지교님, 지혜님, 라기에바님 등등 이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십오일 개국 방송일 때 제 방송이 앞으로 해나갈 부분, 그 기조를 말씀드렸는데, 딱딱하고 힘들고 재미없는 시사지만은, 정치 시사지만 그 속에서도 그 속에서 재미를 찾는 그런 노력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런 방송으로 거듭거듭 나고 거듭거듭 생각하고 노력하고 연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 월요일 오늘 방송, 우리 문경지 의원님 만나뵈서 진심으로 눈물나게 반가웠고요. 이정식님 고생 많으셨고요. 제타돈스님, 그 다음에 초코랑님, 라게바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정식님, 제가 아까 숙제 드린 거 되도록이면 <laughs> 손 붙잡고 우리 지혜님도 모시고 오십사는 그런 작은 바람을 띄워봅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창국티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 월요일 여러분께 작은 행복을 전해드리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